뭐야 이건?
리뷰왕 설리뷰왕 놀러가영.
안녕하세요. 리뷰왕 설리뷰왕입니다. 제가 이번에 오션월드 갔다 왔거든요. 가는 김에 콘텐츠 재밌게 하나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제가 영상을 더럽게 못 찍더라고요.
Huh? Don't even worry about it.
그래가지고 영상을 가지고 뭐 그, 그 찍어놓은 거 가지고 만들 수 있는 게 없어요. 근데 그거를 아예 버리기는 조금 아쉽기도 해가지고 또 이제 보시는 분들이 어, 좋은 정보 한번 얻어 가시라고 이렇게 영상 한번 찍어봐요. 그래가지고 오늘 세 가지 꿀팁 드릴 거거든요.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다른 꿀팁 같은 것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첫 번째, 번개장터 중고나라 검색하면은 싼 거 나옵니다. 아, 왜냐하면은 비수기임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너무 비싸요. 구명조끼를 포함 안 한 가격이 삼만 육천 원. 근데 구명조끼 대여가 팔천 원이에요. 돌려주는 것도 아니고 그냥 대여하는데 팔천 원이야. 그러면은 두 개 합하면은 사만 사천 원이잖아요. 사만 사천 원 맞나? 삼, 육, 팔.
묻고 더블로.
사만 사천 원. 비수기인데 이제 나 가가지고 체력 딸려가지고 몇 시간 놀지도 못하는데 뽕 뽑을 수 있을까나 막 이런 생각이 들면서 그래서 검색을 해봤는데 인터넷 최저가가 그래봤자 사만 원이에요. 근데 이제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중고나라 같은데 검색하면은 좀 싼 거 있지 않을까? 아니나 다를까 삼만 오천 원에 누가 올려놨더라고요. 내가 문의를 하면은 그 사람이 실시간으로 삼만 오천 원에 구명조끼 포함해서 종일권을 예약을 해주는 거예요. 뭐 때문에 그렇게 좀 싸게 해주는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직원 할인 같은 거 좀 받지 않을까? 그래서 뭐 이런 데다가 검색을 해보면은 그러면은 보통 평균적으로 네이버 최저가보다는 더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어가지고 나름대로 이제 좀 싸게 다녀올 수가 있어요. 약간 아 이렇게 하면 너무 쫌생이 같은가? <laughs> 데이트하러 갈 때 그냥 생으로 가지 말고 한 번쯤은 검색해보세요. 이거 은근 꿀팁 아닌 말고. 두 번째, 음, 물놀이 갈 때는 당 충전 잘해야 되잖아요. 이런 초코바 같은 거 하나 챙겨가면 되게 좋아요. 저는 다이소에서 이거 한 봉지에 좀 여러 개 들어가 있는 걸로 구매를 했거든요. 그래서 오션월드 가가지고 한 네다섯 개 정도 이렇게 가방에다가 챙겨놓으니까 당 떨어질 때, 너무 힘들 때, 그리고 이제 어트랙션 기다릴 때, 그때 하나씩 까먹기가 되게 좋더라고요.
특히나 비수기는 이제 가을 막 들어가는 그런 쯤이기 때문에 체력도 금방 떨어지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제 초코바 같은 거 더 챙겨가면 더 좋겠죠. 그래서 친구랑 갈 때, 연인이랑 갈 때 하나씩 챙겨놓으면 좀 센스 있다 소리 듣지 않겠어요?
Nice.
워터파크 같은 경우에는 어트랙션 기다리는 게 어디를 갔다 오기가 좀 곤란한 것 같아요. 내 생각에는. 그럴 때 어디 가는 거보다 초코바 하나씩 나눠 먹으면 또 사이도 좋아질 것 같으니까 작은 거 하나씩 챙겨 놓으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오케이.
세 번째. 세 번째는 스포츠 타올 같은 거 하나 가져가면 되게 좋더라고요. 저처럼 추위를 많이 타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비수기에 놀러가면 되게 추워요. 비치 타올 같은 거 커다란 거, 도톰한 거, 따뜻한 거 이런 게 가져가면은 너무 좋기는 한데 그거 가지고 다니기가 좀 그렇잖아요. 얼마 전에 유튜브에서 스포츠 타올이 얇아가지고 좋다고 하더라고요. 이제 수영하시는 분이. 다이소 가니까 또 있더라고. 음, 가격도 싸요. 이천 원이면 사요. 얇아요. 얇고 가지고 다니기도 좋고 이렇게 이렇게 <laughs> 하면은 너무 추울 때 이렇게 좀 하기도 괜찮고
이거 여기도 많이 좋았다.
활용하기가 되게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스포츠 타올 이렇게 가져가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꿀팁을 드렸는데, 첫 번째, 당근마켓이나 번개장터 혹은 중고나라 같은데 한번 검색해봐라. 그러면은 좀 더 싸게 파는 사람이 어딘가 한 명쯤은 있을 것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초코바 챙겨가세요. 당 떨어졌을 때 챙겨 먹기 참 좋아요. 그리고 세 번째, 스포츠 타월을 챙겨가면은 생각보다 유용합니다.
다가오지 마세요. 다가오지 마세요.
추가로 제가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은 어딜 가나 공통인 것 같은데 폐장 시간 가까울 때 달리면은 두 번 탈 수 있는 거, 슈퍼패스인 거 다들 아시잖아요. 오션월드가 여섯 시 반에 대부분 놀이기구가 끝나요. 여섯 시에 막 달려가니까 슈퍼 S라이드라고 하는 놀이기구가 사람이 한 명도 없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허, 친구랑 신나가지고 우와 우와 두 번 탔거든요. 폐장 시간이 되면은 달리세요. <laughs> 이렇게 좀 꿀팁을 알려드리고 싶었어요. 그러면 이제 무슨 가방을 가지고 다니길래 그렇게 뭐 초코바도 가지고 다니고 스포츠 타월도 가지고 다니냐라고 한다면은 제가 가지고 다녔던 가방 하나 소개를 해드릴게요. 광고는 아니고요. 제가 돈 주고 구매했어요. 힐링 쉴드 방수팩 가방. 이게 이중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안에 물건을 넣어놨을 때 방수 기능은 당연히 하는 거고요. 이중으로 나뉘어져 있어요. 앞으로 뒤로. 그래서 앞쪽에는 휴대폰을 넣고 뒤쪽에는 초코바 <laughs> 그리고 스포츠 타올 이런 걸 넣어서 가지고 다니기가 되게 좋아요. 그리고 얘가 크로스백 형태로 되어 있어요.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메고 다녔거든요. 목에다가 이렇게 달랑달랑 하고 다니는 것보다 저는 이게 조금 더 편하더라고요. 양도 많이 들어가고 휴대폰도 볼 수 있고 저는 이런 형태의 가방을 하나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제가 알려드린 꿀팁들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댓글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여러분들 안녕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좆댓꾸알. 좋아요, 댓글, 좋아요, 댓글, 구독, 알림.